안녕하세요. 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이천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창전동 한솔파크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칠억보다 이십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발읍 이화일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오팔억보다 이십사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발읍 이화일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오팔억보다 이십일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정동 이천 송정신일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이억보다 십팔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구억보다 십칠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현대전자사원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칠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현대전자사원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칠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구억보다 십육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브라운스톤 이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이억보다 십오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갈산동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억보다 십사 점 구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현대전자사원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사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현대전자사원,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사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증포동 이천 증포세 도시한양수자인 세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십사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장면 호반 베르디움비 사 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팔억보다 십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장면 호반 베르디움비 사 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팔억보다 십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장면 호반 베르디움비 사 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팔억보다 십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삼원엑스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팔육억보다 십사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부발읍 이화 일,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사육억보다 십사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월면 현대전자사원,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삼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브라운스톤 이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이억보다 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브라운스톤 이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이억보다 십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라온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육억보다 십삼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흥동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구억보다 십삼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부발읍 이천현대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일칠억보다 십삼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증포동 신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사억보다 십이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발읍 이화 일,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사육억보다 십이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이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증일동 이천 현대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육억보다 십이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증일동 이천 현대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육억보다 십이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